안녕하세요, 최재열 프로입니다. 오늘은 화요일이라 드라이버 레벨 테스트를 계속 진행해 볼 거고, 저번 주에 레벨 5까지 에서 실패했고 이번 주는 5를 성공해서 레벨 6까지 한번 가보도록 노력해 볼게요. 요즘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감기가 걸렸는데 다들 감기 조심들 하세요. 연습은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좀 일관성 있게 왼쪽으로 출발해서 오른쪽으로 돌아올 수 있는 연습은 해봤는데 한번 이게 얼마만큼 먹힐지 한번 쳐보겠습니다. 연습을 목표를 정해놓고 연습을 하니까 어떤 연습을 해야 될지 거기에 대해만 집중을 하다 보니까 연습이 훨씬 더 효율적으로 연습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. 세 번째 샷을 치려고 하니까 확실히 인터벌이 좀 길어지는 것 같아요. 평상시 칠 때보다 루틴이 길어지다 보니까 역시 미스샷이 나오네요. 제가 봤을 땐 저만의 세 번째 샷을 할 때 저만의 약간 느끼는 감정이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. 불안감이라든가 아니면 좀 세 번째 자꾸 성공이 안 되니까 뭔가 좀 더 긴장을 하고 친다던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네 번째 샷을 쳐봤고 또 휘는 양이 많지만 이 공은 세이브 할 것 같아요. 위험할 뻔했지만 간신히 세이브가 된 상태인데요. 저희 레벨 테스트를 계속 연습하다 보니까 장타자들이 좀 더 유리한 것 같아요. 거리가 많이 나가니까 점수를 확실히 더 많이 주더라고요. 첫 번째 샷 300점을 받았고 연속으로 성공하면 같은 거리가 나가도 좀 더 보너스 점수 때문에 좀 더 받는 것 같아요.
이번 샷도 볼 스피드는 같이 71이 나왔고 비슷한 거리가 나갈 것 같아요. 하지만 보너스 점수가 있어서 322점, 22점밖에 안 주네요. 다시 세 번째 샷, 레벨 2의 세 번째 샷. 자, 이번에는 공 3개로 잘 끝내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출발이 좋네요. 계속 하다 보니까 이렇게 얻어 걸릴 때도 있나 봅니다. 이렇게 레벨 2를 무난히 마쳤고 레벨 3도 공 3알로 한번 클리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 샷은 무조건 세이브하게 안정적으로 치는 게 좋습니다. 잘 쳤죠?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자, 레벨이 올라갈수록 점수는 높아지는데 받는 점수는 똑같아요. 305점. 이래서 장타자가 확실히 유리하고 저 같은 숏거리는 불리합니다. 그래서 이번엔 좀 세게 쳐보려고 합니다. 볼 스피드는 73, 한 2 정도 늘었네요. 캐리가 250, 조금 더 나가긴 했네요. 359점. 나쁘지 않습니다. 근데 한 270, 80이 나가서 한 400점 정도 받을 수 있으면 조금 더 무난하게 레벨 6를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번에도 잘 세 번째 샷으로 잘 성공했습니다. 운이 좋은 건지 실력이 늘은 건지. 자, 레벨 3를 클리어하고 레벨 4 넘어왔습니다. 첫 번째 샷은 무조건 세이브할 수 있게끔 안전하게 치겠습니다. 첫 번째 샷 무난하게 페이드 잘 걸려서 돌아오고 있고요. 361점을 획득했습니다.
자, 레벨 4도 공 3알로 한번 클리어 해보겠습니다. 점수를 조금 더 내보려고 조금씩 더 세게 치는 것 같은데 잘 들어오네요. 385점을 획득했네요. 400점 받기 되게 힘든 것 같아요. 한 280, 90 쳐야 되나 봐요. 저한테는 조금 넘사벽입니다. 자, 문제의 세 번째 샷. 아, 유리 멘탈 어디 안 가네요. 이 세 번째 샷이 저한테는 되게 심리적으로 압박을 받고 있나 봐요. 그냥 안전하게 잘 들어오게 쳐서 레벨 4를 넘겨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레벨 4를 마쳤고 이제 레벨 5 잘 쳐볼게요. 레벨 5를 성공해서 6로 넘어갈 수 있는 모습을 한번 보여줘 보겠습니다. 아, 뭔가 좀 힘이 들어갔는데 돌아오질 않네요. 아, 이러면 힘들 것 같습니다. 자, 마음을 다잡고 다시 한번 침착하게 쳐보겠습니다. 아, 이거 애매한데요? 돌아오기를, 들어오기를. 이때 아, 힘들겠다는 걸 느꼈습니다. 자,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
아, 이번 샷도 불안한데요. 들어올 것 같네요. 레벨 5에서 제가 약간 저네요. 절어. 긴장되고 제대로 실력을 발휘하지 못하네요. 이것도 뭐 연습 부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나머지 두 샷을 400점을 넘겨야 되는데 힘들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끝까지 한번 잘 쳐볼게요. 아, 여기서 정실줄을 놔버리네요. 그냥. 이로써 이번 영상은 레벨 6 실패고요. 마지막 샷은 서비스 차원으로 드로우로 한번 최대한 강하게 한번 쳐보겠습니다. 볼 스피드는 75가 나왔는데 많이 벗어나죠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